어? 골드까지?
골드 가볼까?
골드 함고? 방금 뭘 깨달은 게 좀 있나요? 방금 판에서?
아, 저 눈이 좀 트였어요.
어떻게?
그냥 롤체는 사기를 쳐야 되는구나.
<laughs> 아, 이거 길 잘못 들였는데 이거? 축복 한번 가볼까요? 슛!
아! 차원문이다.
안돼! 그거 안돼!
아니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전판은 전판에 둬야 돼.
빌드업이 아까 힘들다 하셨죠?
아, 빌드업 쉽지 않아요.
그냥 페어만 다 집으면 돼, 처음에.
해요. 3세도가 됐어요.
아, 아칼리 페어는 무겁긴 해. 와, 잠깐만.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당신 유튜버잖아.
유튜버죠.
무조건 1번.
1번. 딴 거 보지도 않아.
볼 필요도 없어. 잠깐! 3번! 야!
뭐? <laughs> 아이고.
야! 사성을! 야, 흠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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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왕 집어! 워왕!
와, 왕이 어딨어?
워왕 집어! 팀 구성! 워왕만 클릭해 그냥!
무서워. 왕 클릭해. 이거 트위치야, 왕.
1등! 1등!
1등.
끝났습니다. 흠낫 어항. 너무 재밌고 너무 강하거든.
아니, 그 정도라고?
어차피 이자가 안 되니까. 아! 좋았는데? 좋았어, 좋았어. 이거 템 까가지고 구인수 한번 맞춰보죠. 침착해, 침착해. 순 집어야 되니까 망도 괜찮아요. 아, 이 새끼 지팡이랑 원수 줬나?
<laughs> 그러니까
아, 저 장갑, 장갑, 장갑. 아, 지팡이가 왜 안 나와?
몰라.
아, 왜 이래, 이거? 자, 어항 패시브 한번 읽어볼게요.
으항.
킬 딸 때마다 공속 및 이속 1%씩 올라갑니다.
근데 어항이 없어졌어요.
괜찮아, 괜찮아. 2kill 땄으면 됐어. 서리 한번 올려주죠. 그렇지. 저것도 0원짜리 먹어주고, 우리 어항을 열심히 키워야 되기 때문에.
아, 어항을 키우자. 이런 거 미리 넣어놓나요? 아니면은
아, 넣어둡시다. 우리는 대가리를 깰 것이기 때문에.
대가리가 깨질 것이기 때문에.
으악, 외쳐주면 돼, 같이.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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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
으악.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한 톨도 남김없이. 으악, 으악, 으악.
이게 킬 관여도 되는 거예요?
지금 봐봐, 패시브 한번 다시 봐봐.
킬을 막타를 쳐야 돼요? 아니면은 킬 관여만 하면 돼요?
막타, 막타.
아, 막타를 쳐야 돼?
막타를 쳐야 돼. 으앙, 그렇지.
으앙
막타 쳐야 돼. 으앙.
으앙.
여기서 지팡스.
오, 오, 내 거다, 내 거다.
으아, 제발.
먹었다.
됐다.
먹었다, 먹었다.
1등, 1등. 어?
오?
오, 쓰죠? 아, 이거 돈이 너무 없긴 한데 이거 일단 이성은 찍읍시다.
오케이.
이성은 찍어야 돼. 안 나와. 왜 안 나와 이거?
이거 이상하다.
잠깐만.
형, 이거 이상하다. 우리 어항 이거 어떻게 이거?
잣됐는데? 일단 템 뽑읍시다. 아니 지금 뭐 쓸데 있나 모르겠네.
무료 고침. 새로 고침의 날.
아! 1번!
이게 뭔데?
1번!
월 떴다!
워머그 뽑아!
뽑아.
네, 그대로 숙성하시면 됩니다. 아, 하나 저기 제이스 나오면 형변에 있네. 그리고 스웨인이랑 갈리오 자리를 바꿔줍시다. 갈리오가 죽으면 타겟팅이 이제 어항으로 쏠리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한 애가 옆에 있어요.
아, 그것까지 봐야 되는구나.
그렇지, 이런 디테일.
아니, 롤체 잘하네 이 사람.
다 실력이 있기 때문에 예능이 되는 겁니다.
유튜브 해볼 생각 없어?
<laughs> 저 가능성 있을까요?
아니, 이 정도 실력이면은 실력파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유튜브 한번 해봐요. 유튜브 재능 있어 보이네.
예! 좋아, 좋아. 몇 킬이야?
21, 21.
21 좋아요.
내 거야?
좋아요.
<laughs> 야, 이 개사기다. 이게 뭐냐 근데.
으앙, 움직여! 와, 피업 미쳤구만.
으앙.
이 돼지 개새끼 저거 잘라!
아니, 막타 너무 치네. 어떻게 이거.
일선으로 바꿔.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어허, 왜 이렇게 안 나오냐?
형, 어항이 없어요.
아, 방금 판에 사기를 쳤기 때문에 평균 회귀거든요.
아, 얘 또 이성됐어.
아, 야, 한번 지켜보죠. 새로 가른 놈이니까.
이거 어떻게 까나요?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라 했지? 이 게임에서 필요한 거.
선봉!
아니. 반각치감 중요합니다.
슛!
아, 치감 맞네요.
오케이, 일단 치감. 이거는 그러면은 영원한 불꽃 누구 줄까? 스웨인 줄까요?
트위치를 줍시다. 죽으면 그 효과가 사라져.
아, 그래? 천천히 찾아볼게요. 이거.
오, 조합으로 좋다, 좋다, 좋다. 바로 아무거나 그냥 숙성해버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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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항아, 어항아.
아니, 뭐 트위치 삼성 찍히겠어 이러다?
우리 어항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항이 안 떠.
잠깐만, 1번 괜찮고요. 2번 돌려봅시다.
어?
<gasps> 먹어! 그냥 먹어, 저거. 슝 먹어주고요.
쭉 먹어주고.
아, 어항 3마리, 3마리.
어항 3마리면은 살만한데? 어항, 어항.
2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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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마리. 하나만. Last! Last one! 빨리 좀 돌려봐요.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진짜.
어항! 어항! 개새!
으앙!
아!
왜 안 나와?
기타, 기타!
아니, 아유!
와!
아니, 이 새끼 reroll 속도가 무슨 그 20초 무료 reroll 그거랑 똑같아.
힘들어. 와, 쉽지 않았어. 아, 좋았다.
으앙! 다음 턴에 붙여줄게.
좋았어, 좋았어.
으앙, 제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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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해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삼성이었더라면. 아, 내가 미안해.
맞다, 밴시 나오면 이제 어항템까지 생각해야 되네. 거결 한번 노려볼까요?
이거잖아.
알았지.
야수의 본능이
이제 치감 나왔고 반각.
지크로 갑시다 그럼.
이크 가겠습니다.
아무거나 상관없어. 그게 그거야.
뭐 또 왔다.
아, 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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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벤치 먹고 럼블 팔아!
벤시 이거
럼블 팔아 빨리!
이거 먹고 럼블 팔아? <laughs>
아, 딘정 딘정. 일단 럼블한테 줍시다. 아, 그리고 자재기로 순 빼버리죠. 병신아! 뭐해! 진짜. 딘정 딘정. 엎치죠? 네. 50원까지.
진짜 혈압 오르고 이빨 다 부셔져서 뒤질 것 같은데 정상인가요?
<laughs> 아, 자재기 뜨셨잖아.
일단 자재기 수술해.
야, 벤시 가져와.
침착하게 침착하게. 벤시 그렇지. 럼블한테 넣고. 그렇지.
침착하게. 여기서 곡궁.
아, 좋아요. 일단 열애 갑시다. 오케이.
침착하게. 어항 한 40킬 했나? 60, 64킬 뭐야?
60. 와. 오우.
둥, 두둥, 둥, 둥.
좋아요. 오, <laughs> 우왕, 퍼포먼스 걸지.
어항이. <laughs>
<laughs>
근데 개빠름. 뭐임?
으앙, 으앙.
어항 이러다 몇 킬이야 지금? 79킬이야 형 벌써!
으앙, 외쳐, 으앙!
어항 어떡해! 으항 어떡해 이거 감당이 안 돼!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83킬이야.
83kill, 와. 아, 스몰도 좋네요. <laughs> 아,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아, 란두. 김행. 잠깐. 아, 김행 합시다. Only 어항.
김행 가자. 어항 가자. 어항 가자.
그렇지. 와, 이거 이제 어떻게 잡냐, 어항. 숙성 어항 미쳤거든.
이게 지금 심지어 모든 피해 흡혈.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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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으앙.
이건 치감 돼도 괴물일 것 같은데? 으항 으항 몇 킬이야 몇 킬이야 89킬이야?
후웨이, 후웨이.
넣을까?
넣고, 질련도 넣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 아무나 먹을게요.
아, 숙성이 안 되겠는데, 이거? 방템을 합시다. 강심 갑시다.
와 이거 나도 하던 건데 이거.
<laughs> 야, 들어갔다, 뒤로 들어갔다. 아이고, 저걸 뒤로 들어갔으면서, 이 새끼. 으악!
아이 뭐 어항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으앙, 으앙, 으앙! 미쳤구만!
저거 별로 안 좋더라 내가 해봤는데. <laughs>
누가 돌아왔는데? 하랑이 어서 오고.
하랑이 어서 오고.
롤체 고수냐?
나 이제 그냥 승상지 끼고 롤체하면 될 것 같아.
아, 진짜 그 정도야?
<laughs>
혼자서는 안 하려고.
외쳐, 으앙! 외쳐, 으앙!
으아! 하랑이도 외쳐!
우와, 우와!
으앙!
야, 씨, 몇 마리를 보낸겨.
아!
아 너무 쉽다. 너무 쉬워 형. 돈을 뭐 쓰고 싶어도 쓸 데가 없네.
이제 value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이제, 뭐야, 이거?
아니 뭐 상대 피 1 남았어.
서풍 한번 써볼까? 우리 MG 녀석들 서풍으로 한번 띄워드리죠.
그걸
아, 그걸 왜 지금 미리 넣냐고.
이렇게 딱 하면은 딱 바로스 저격, 바로스 저격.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봐. 한번 해봐. 해봐. 능력껏 한번 해봐.
아, 뭐야. 역시 MZ.
뛰어버리잖아.
<laughs> 요즘 MZ 아들은 정찰을 하지 않아요.
<laughs> 아, 맞아. 절대 안 봐.
자, 좀 쎄한데 이거 안 뚫리는데? 안 뚫린다.
어?
이거 왜 이래?
아, 젠장 바루스다. 어, 뭐야 여기? 형, 여기 이상해.
여기 이상한데?
어?
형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제 슬슬 주술 먹고 준비해야 돼 이제.
어떻게 된 거야?
도장 먹어버리죠, 도장.
아, 무난하게 도착.
아, 브라이어 좋네요. 그렇지. 할배랑 바꾸고. 파세 파열 좋다.
아, 저기 아까 앞라인 안 뚫렸잖아.
또 계속 reroll, 계속 reroll, 계속 reroll.
못 찾아, 못 찾아, 못 찾아.
오코, 오코.
뭐 이리 안 나오냐? 야, 또 떴다, 쟤. <laughs>
아이,
아니, 왜 이래, 진짜.
바꿔라 임마. 바루스 좀 바꿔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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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니, 아무것도 안 <laughs> 했는데 이겼다, 씨.
으아, 뚫었어, 뚫었어.
MZ 아들 그냥 막.
으아, 파세 파열 이 자식아.
<laughs> 아니.
아.
자기 바루스가 뜬 줄도 모를 거야 아마. 찍어버렸어 골드.
와, 이걸 골드를.
이걸 진짜 찍네.
예.
우리 재훈이 이제 가르칠 게 없다.
하산하겠습니다 선배님. 아이, 달달하네.
<laughs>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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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4, 2, 4, 3, 4, 2, 4, 40.